빨리 왔네요.
그거 왔어.
히든 송이고요. 다음 순위 가수분이 최근에 작곡하신 노래를 몇 곡 들려드릴 건데요. 그 노래들을 들으시고 한번 맞춰보시면 됩니다.
작곡한 노래?
아직 한 두 분 정도가 남았거든요?
이 사람이 작곡한 것까지 어떻게 알아?
두 분 정도인데 노래를 들으면 내가 알 수 있을 것 같아.
들려주세요.
어? 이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 동생들 너무 멋쟁이죠?
어, 너무 멋있는 건 맞는데 <laughs> 작곡가가 누구예요?
잠깐 노래,
작곡가가 누구예요?
어, 노래를.
좋은 이별이란 걸
아! 어, 잠깐 여기서 알면 이상한데, 잠깐만.
이란 걸 알았다면 그때 차라리 다 울어둘걸. 그때 이미 나라는 걸. 너는 내 맘 모르지 않죠.
어, 오케이, 오케이. 끄고. 오케이. 챔백 씨거 한 번만 더 틀어줘봐요. 우리 챔백 씨! 윤상형이네! 윤상형이네! 정답 윤상. 이거 잘 갖다 붙여서. 이거 잘 갖다 붙여서. 우리 아이유 씨랑 러블리즈 분들 무대 볼 때는 아, 가물가물했거든요.
아, 그랬어요?
근데 챔백 씨 분들 나오니까 바로 알겠는 거야.
아, 역시 가족 챙기는 건?
어, 내, 내가 또 사랑하니까 동생들을.
네, 네.
아, 윤상형.
어? 가려진 시간 사이로 맞구나.
가려진 시간 사. 윤상형도 완전 이제 시티 팝 쪽. 그리고 몽환의 대명사시죠.
노는 아이들 소리, 저녁 무렵의 교정은 아쉽게 남겨진 햇살에 물들고 메아리로 멀리 퍼져가는 꼬마들의 숨바꼭질 놀이에
약간 이런 발라드 느낌의 시티 팝도 있구나.
어린 그 시절 커다란 두 눈에 그 소녀 떠올라. 넌 지금 어디 있니? 내 생각 가끔 나는지 처음으로 느꼈었던 수줍던 설레임 지금까지 나 헤매는 까닭엔 네가 있기는 하지만 우린 모두 숨겨졌지 가려진 시간 사이로.
정말 작곡가로도 가수로도 완벽하신 분입니다.
진짜 뮤지션들의 뮤지션입니다. 작사가 김민아 누나가 또 가장 좋아하는 뮤지션이기도 하고 가장 존경하는 뮤지션이기도 한 윤상형의 이 집 앨범 타이틀곡.
이게 팔십 년대에는 이 시티 팝 스타일의 노래가 당시에 큰 조명을 받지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 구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조금 달라집니다.
어, 그래요?
풋풋한 소년 소녀의 사랑의 감성을 담은 이 노래가 엄청난 사랑을 받았고요. 이 노래가 수록된 이 집 앨범이 무려 백만 장이 넘었습니다.
어우.
밀리언셀러로 등극했죠.
네가 있기는 하지만 우린 모두 숨겨졌지 가려진 시간 사이로.
이분은 아마 이제 현 시대 때 현대 시티 팝을 굉장히 추구하시는 분인데 우리 뮤지 형님 알죠?
네. 아! 엄청 좋아요.
유브이의 뮤지 형님이 얼마 전에 윤상 형님의 음악으로 시티 팝을 알게 됐다고 얘기할 정도로 구십 년대 만들었던 윤상 스타일의 노래가 현재 엄청 핫한 음악으로 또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등장하는 게 바로 고 김현식 님인데 윤상 씨가 가수 데뷔하기 전에 고등학생 때 만든 데모 테이프가 우연히 김현식 씨에게 들어갔고요. 그 노래가 김현식 씨의 사 집 앨범에 실리면서 작사, 작곡가로 데뷔를 하게 된 건데 그 노래가 바로 여름밤의 꿈입니다.
오, 아, 여름밤의 꿈이.
깊은 밤 아름다운 그 시간은 이렇게 찾아와 마음을 물들이고 영원한 여름밤의 꿈을 기억하고 있어요. 다시
자, 시티 팝 스타일의 감성 노래들부터 일렉의 아이돌 노래까지 경계가 없을 정도인데 이분이 이렇게 가요만 잘 만드는 게 아닙니다.
윤상 씨가 요즘에 케이비에스에서 윤상 씨의 음악이 하루에 두 번씩 꼬박꼬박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곱 시 뉴스하고 <laughs> 아홉 시 뉴스 어, 예, 타이틀 음악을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제가 만든 곡으로 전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와, 이거는 근데 진짜 새로운 느낌이겠다.
와, 이거는 저작권. 와.
어, 진짜 웅장해. 아홉 시 뉴스 같아.
네.
어, 근데 잘 만들었다.
네, 뭔가 범인이 잡힌 듯한 느낌이 들고 속이 시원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하루에 두 번씩 저작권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 매일.
그러니까요.
아, 아니야, 우리 히트송 거 시그널송 저거잖아.
히트송 거 하나 만들어요. 어, 그 히트송이잖아요.
어, 천명훈 형이 만든 거잖아.
네. 그럼 그걸 한번 바꿔봐요.
아이, 그거는 이미 명훈 형 그게 너무 히트송 아이덴티티니까 나는 차달람. 나는 차달람. 차차차차차차차차 차달람. 아, 이거 표절인데? <laughs> 잠깐만.
화려한 도시의 노래, 감성 시티 팝 히트송 일 위!
아, 이걸로 나오는구나. 달의 몰락으로 나오는구나.
진짜 완전 시티 팝이다.
그죠? 이분 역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곡을 만드셨던 분이고
우와, 무대가 엄청 파격적인데요?
굉장히 세련됐다.
응.
나를 처음 만났을 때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지. 탐스럽고 이쁜 저 이쁜 달 나랑 매일 만날 때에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어.
자, 바이브레이션.
탐스럽고 이쁜 달이 좋아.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네 달이 몰락하고 있네. 나를 무참히 차버릴 때도 그녀는 나에게 말했지.
탐스럽고 이쁜 저 이쁜 달이야. 나랑 완전히 끝난 후에도 누군가에게 말하겠지. 탐스럽고 이쁜 달이 좋아. Yeah. 그녀가 좋아하던 저 달이, 그녀가 사랑하던 저 달이, 지네 달이 몰락하고 있네.
자, 시티팝 하면 이분이죠. 우리 김현철 형님의 달의 몰락.
이 노래는 김현철 씨의 삼 집 앨범 타이틀곡으로 김현철 씨가 작사, 작곡 다 한 노래입니다. 노래가 발표된 당시에는 퓨전 재즈와 팝 사이 그 어느 중간의 노래라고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이 노래를 시티팝의 정석이라고 콕 집어서 부르죠.
굉장히 또 깨끗한 사운드, 그리고 어찌 보면 약간 보사노바 비트, 그리고 이 멜로디도 그렇고 결정적으로 도시적인 감성, 이 도시적인 감성이 제일 중요하죠.
완전. 네.
이게 다 들어가 있는 바로 시티팝의 완전체.
이 곡은 발매되고 구십사 년 가요 톱텐 삼월 넷째 주부터 유월 넷째 주까지 십사 주 연속 십 위권 안에 머무르면서 꾸준히 사랑받았는데요.
아하.
달의 몰락의 인기 덕분에 일 집 타이틀곡인 춘천 가는 기차까지 역주행할 정도였습니다.
이 달의 몰락이 역주행만 시킨 것뿐만이 아니라 또 김현철 형님의 저작권 효자곡이라고 합니다.
오,
어찌 보면 여러모로 김현철 형님의 인생을 바꾼 노래인데 어, 난 달의 몰락보다 춘천 가는 기차가 더 저작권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다르네요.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 네. 오늘 만난 가수들이 다 그렇듯이 김현철 씨도 시티팝이라는 걸 알고 노래를 만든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듣기 좋은 노래를 만들었을 뿐인데 얼마 전부터 사람들이 자신의 노래를 시티팝이라고 부르고 덕분에 이분의 노래들 요즘 다시 뜨고 있습니다. 노래를 들어보면 뭔가 묘하게 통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노래 한번 만나보시죠.
오랜만에 느껴보는 no, no, no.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런 기분. Yeah. 기타.
춘천 가는 기차는 나를 데리고 가네. 오월의 내 사랑이 숨쉬는 곳. 지금은 눈이 내린 끝없는 철길 위에 초라한 내 모습만 이 길을 따라가네. 그리운 사람. 아, 아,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어, 이때는 안무도 하셨네.
미안해서 못하는 거야. 하기 싫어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왜 아무런 말도 없는 거야. 내가 알면 안 되는 거야. 이젠 할 말도 없는 거야.
아니 그리고 민아 씨가 가장 좋아하는 이 왜 그래 왜 그래 나레이션이 고소영 누나래요.
오, 몰랐어요.
그만 만나, 그만 만나.
오, 야 진짜 진짜 시티팝의 왕자라고 할 수 있네요.
아, 그러네요.
KBS Joy.